뇌진탕으로 돌아가신 것 맞죠? 압사나 뇌진탕이나 그들이 죽었는데.
참사 현장에 가서는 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야? 라고 묻는 윤 대통령의 목소리가 방송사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다고 합니다. 마치 남의 일처럼요.
그렇죠. 그 윤 대통령님은 참사 현장에 갔을 때 그 현장과 상당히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시는 게 특기시잖아요.
예, 매번. 네.
매번 지난번 수해 났을 때도 그랬고 또 언제 또 그 비슷한 어디 요즘에 이분 대통령 되고 나서 참 예상치 못한 참사들이 계속 생기니까 이분도 진짜 열받을 것 같아요. 수해 나가지고 이 그 반지하에서 못 나와가지고 죽으신 분을 보고 주무시다가 돌아가셨군요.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나. 아이고, 그래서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압사로 죽었다라는 걸 보고를 받았을 텐데도 뇌진탕으로 돌아가셨군요.
뇌진탕은 그래서 뭐 미끄러운 바닥이니까 넘어져서 죽었다는 그 생각만 하시는 게 아닐까.
그런데 사실은 이분이 검사 생활을 30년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상생활에서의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그게 참 신기해요. 예를 들면 이런 분 같은 경우에 우리가 길거리를 걸어 다닌다라고 표현을 쓰잖아요. 그죠?
네.
이분 같은 경우에 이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는 게
없죠.
언제부터 없었을까요?
삶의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고 싶다면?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.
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면 어떤 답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.
이분 같은 경우에 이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는 게
없죠.
언제부터 없었을까요?
일단 초임 검사만 넘으면 없었을 것 같은데요.
그렇죠.
왜냐면 초임 검사는 뭐 그때 제가 듣기로는 이분이 뭐 하숙집도 살았었다고 했으니까 그때는 봉급도 안 됐을 거고, 근데 조금이라도 상승하게 되면은 접대받는 차가 막 다 오고 할 텐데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이분이 참
30년을 검사라는 높은 자리에 있어 왔기에 늘 접대받는 생활에 익숙해져 계실 우리의 윤 검사 대통령님. 이런 검사가 누군가를 범죄자로 한번 찍으면 결코 살아남기 힘들기에 접대를 받기는커녕 접대를 해야만 살아남는 대한민국 서민들의 실제 삶이 어떠한지 결코 결코 모르시는 게 어쩌면 당연할 것 같다는 생각 슬슬 드시죠?
이런 분께서 서민들의 실제 삶을 경험해 볼 가능성은 마치 동화 속 행복한 왕자가 동상으로 다시 태어나 도시 한복판에 서기 전까지는 결코 알 수 없을 텐데. 아니 그렇다고 오래전에 폐지된 체험 삶의 현장 TV 프로그램을 되살릴 수도 없고 어떡하죠? 이런 윤 대통령에게 대통령이 왜 서민의 삶을 모르냐며 질책을 한다면 이건 마치 노무현 대통령에게 대통령이 왜 대학도 못 갈 정도로 가난한 서민 집안 출신이냐라며 질책하는 것과 동일한 그분들이 살아내야 했던 삶의 배경, 삶의 스토리를 너무 무시하는 처사 아닐까요? 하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반박도 하지 못해 억울할 우리 윤 대통령님의 아픈 마음, 황심소에서 계속 읽어드릴 필요가 있겠습니다.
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점이라도 볼까? 점보다 더 용한 검사 있는 거 몰라? 무슨 검사? WPI 검사. 내 삶의 해답을 원할 때 비과학적인 점이나 사주가 아니라 과학적인 검사 WPI에서 제대로 된 맞춤 해답을 찾아보세요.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
WPI 심리상담 코칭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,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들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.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위에 이메일 주소로 무료 상담 받고자 하시는 사연과 WPI 검사 결과를 바로 보내주셔도 무료 상담에 신청됩니다.
황심소 구독, 좋아요.